안녕하세요. 벨뷰 부동산 성혜연입니다. 오늘은 벨뷰의 크로스로드라는 동네에 나와 있습니다. 크로스로드는요, 벨뷰의 북동쪽에 위치한 동네라서 바로 옆 동네에 있는 레드몬드의 마이크로소프트 본사와의 거리가 십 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employee 가족들이 많이 살고 있는 동네고요. 어, 크로스로드 하면은 가장 먼저 떠올리시는 게 크로스로드 몰일 거예요. 크로스로드 몰에는 식당, 뭐 베이커리, 뭐 카페, 극장, 뭐 많은 편의시설이 있어서 사용하시기 너무 편하고, 바로 그 옆에 공원이 있는데 크로스로드 파크는 굉장히 큰 고래가 한 마리 있고 또 새끼 고래들이 옆에 있는데 거기서 다 물이 뿜어져 나옵니다. 예, 스프레이 파크이고요. 그래서 여름에 아이들이 수영복 입고 거기서 굉장히 많이 놀고, 저희 아이들은 여름뿐이 아니라 뭐 사시사철 거기서 거의 살다시피 했거든요. 고래를 너무 좋아해서. 그래서 아이들 어렸을 때 그 사진들을 좀 보면은 다 이제 거기가 <laughs> 배경이 있는 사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바로 파크와 파쓰리 골프장이 바로 이어지는데, 그 파쓰리 골프장에서는 뭐 벨뷰 엄마들을 많이 아시겠지만 퍼스트 티라는 그 이제 기관에서 아이들을 이제 처음 골프를 가르쳐주는 레슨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저도 저희 아이도 여기서 골프를 시작을 해서 많이 들락거렸던 동네고요. 제가 서 있는 이 지금 townhome이 지금 방금 말씀드린 그 몰과 파크와 파쓰리 골프장이 이어지는 예, townhome입니다. 그래서 바로 옆집이 예, 골프장이고 바로 옆집이 파크입니다. 그래서 사, 이제 식사하시고 산책 나가기 너무 좋은 위치고요. 어, 노인분들이나 어린이들처럼 체력이 좀 약하신 분들은 정규 뭐 십팔 홀 돌기 너무 힘드신데, 예, 여기는 이제 파쓰리 나인 홀이기 때문에 예약 없이 언제든지 가셔서 치실 수 있는, 가볍게 치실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런 분들에게 더 좋은 네, 위치라고 생각을 하고, 하고요. 지금 제가 나와 있는 townhome은 굉장히 특이하게 단층 townhome입니다. Townhome을 생각하시면 이제 땅값이 비싸기 때문에 빌더들이 땅을 사서 굉장히 이렇게 길고 <laughs> 높게 짓습니다. 삼 층짜리가 대부분이고요. 예, 연식이 좀 있는 건 이 층짜리들도 좀 있는데, 이렇게 단층 rambler 스타일의 townhome은 벨뷰 전체에서도 딱 세 단지밖에 없습니다. 굉장히 레어한 townhome이고요. 지금 저희가 서 있는 이 단층 townhome은 어, 시세가 현재, 어, 칠십만 불 중후반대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보통 계단에서 예, 안전사고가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예, 무릎이 안 좋으신 예, 시니어분들, 그 다음에 막 toddler, 뭐 아기들 키우기 너무 좋고요. 어, 그런 분들 아니어도 저처럼 계단에서 한번 굴러, 굴른 트라우마가 있는 그런 사람들은 예, 계단이 없는 집을 굉장히 선호하십니다. 사시기 굉장히 편한 예, 구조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 townhome은 바로, 어, 중정이 있기 때문에 프라이빗한 그런 중정을 즐기실 수 있는 townhome이고요. 제가 한번 밖에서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집 밖으로 나왔는데요. 이렇게 단층 townhome입니다. 그래서 옆집과 garage가 붙어 있기 때문에 프라이버시가 완벽하게 예, 보장이 되는 그런 townhome이고요. 예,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네, 현관을 통해서 예, 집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아까 제가 예, 인사말을 했던 이 거실이 나오고요. 어, 이, 이 지금 townhome의 가장 큰 selling point는 엄청난 층고입니다. 그래서 이 층고가 되게 높은데 그 위에 저렇게 예, 창문들이 다 <laughs> 뚫려 있어서 뭐 사방으로 빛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시원한 개방감이 있기 때문에 제가 되게 좋아하는 <laughs> 그런 예, 층고가 높은 그런 단층집이고요. 어, 지금 거실에서 맞은편으로 어, den이 있는데 지금 French door로 돼 있기 때문에 예, 이거를 뭐 일반 문으로 바꾸시면 오피스가 아닌 일반 방으로 예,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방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현관 쪽으로 가시면 이제 작은 방이 나오고요. 지금 여기는 이제 아이들 방으로 쓰시고 계신데 햇빛이 엄청 잘 들어오는 작은 방. 그 다음에 이제 복도에 예, bathtub까지 있는 full size 화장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면 master bedroom이 나오는데, 네, 여기 master bedroom, 예, 화장실이 있고, 예, 역시 예, 중정으로 나가실 수 있는 sliding door가 있습니다. 네, 다시 예, 거실로 와서 예, dining area로 왔고요. 어, dining area는 이제 open floor concept으로 이렇게 부엌과 이어집니다. 왼쪽에 아까 보여드렸던 two-car garage로 나가는 문이 있고요. 지금 여기 skylight이 뚫려 있기 때문에 천창에서 엄청난 햇빛이 쏟아지고 있는데 여기가 바로 아까 말씀드린, 예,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중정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지금 다른 집들처럼 deck을 깔고 예쁘게 private하게 예쁘게 꾸미셔서 충분히 즐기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업데이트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부엌 옆에 이렇게 세탁실이 있고 세탁실 속에 또 팬트리를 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고 여기서도 또 역시 중정으로 나가는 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 중정을 좀 이 집은 업데이트해서 예, 즐기실 거를 예, 권고를 드리는 집입니다.